오, 예.
소녀시대.
아, Girls' Generation.
쇼조지다.
아, 좋습니다.
야, 한 턴 나오니까 바로 떼네.
감사한 two shot입니다. 예. 자, 오늘 이종 토핑 육아와 함께할 간식 게임은 여러분들의 센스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게임.
초성이야?
초성?
줄임말 퀴즈. 웹툰 웹소설 편입니다.
웹툰?
일어나 주시죠.
어려워. 아까 웹툰 웹소설.
웹툰 웹소설을.
나 웹툰 안 봐.
잠시 후 LED에 다양한 웹툰 웹소설 제목이 줄임말로 뜹니다. 해당 작품의 원 제목을 맞춰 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배우분들이 유리하지.
그래도 여기서는 이제 주워 먹을 수가 있으니까 남들이 살짝 틀리는 거 바로바로.
몰라요. 네.
자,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외지수.
외지주가 뭐야?
외지주. 자, 뭡니까? 외지주. 외지주.
넉살!
넉살.
외계인이 지구의 주인이다.
정답 아닙니다.
야, 왜 외계인이 지구의 주인이야?
우리가 주인이지.
그냥 막 해본 거예요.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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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계인은 지구의 주적이다.
아.
이걸
외계인들이 듣겠습니다.
태연.
실패. 태연.
외계인이 지구에 왜 왔쥬?
웃길라고.
킹받쥬.
저 웃길라고.
실패쥬.
웃길라고.
실패.
근데 몇 퍼센트 정답이에요?
외계인은 있어요?
아, 전혀 없습니다.
외국?
나래.
나래.
외로워요 지금 주인님.
아, 펫이에요, 펫. 펫. 강아지들이 얘기하지. 같이 놀아달라고. 예.
근데 말투가 진짜 별로였어.
저기 보현 씨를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 들죠. 야, 보현 씨를 보면. 야, 보현 씨를 보면.
한해.
한해. 한해 왔다. 한해 왔다.
태연.
한해. 야, 보현 씨를 보면.
한해.
한해. 한해 왔다. 한해 왔다.
태연.
한해.
외모지상주의.
정답입니다. 외지주 외모 지상주의. 한해가 number one to the one으로 맞춰냅니다.
이거는 다 알지.
알지. 아, 한해. 자, 다음 웹소설과 웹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대모쭉.
못 죽어.
네.
나래.
나래.
데이트 못하면 죽어.
오. 실패.
아니?
동현. 데이트 못해서 죽은 남자.
저 표정 뭐야?
죽는 것까지 가능합니까? 시작.
데이트 못해서 죽은 남자. 우와.
형이었어, 동현이 형이야?
실패. 연기 실패. 자, 힌트 들어갑니다.
다이너마이트는 뭐야?
제가 연예인이 되기 전 안양예고 시절 때
데뷔 아니 데뷔.
지훈 씨나 다른 분들을 보고 딱 이 마음이었어요.
보현.
보현.
데뷔 못하면 죽는 남자. 데뷔 못하면 죽는 남자.
데뷔 못하면까지는 정답입니다.
유나.
유나.
데뷔 못하면 죽는다.
아, 저거다.
실패.
키.
키.
데뷔 못하면 죽을 병.
뭐야? 뭐야?
99%.
넉살.
넉살.
데뷔 못하면 죽는 병에 걸린 남자.
아, 좀 더 깔끔하게 딱 끊어요. 신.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
정답입니다. 야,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
이거 되게 유명한 웹툰이야.
유명한 웹툰이에요. 예, 유명한 웹툰이에요. 요거.
아, 나 웹툰 안 본 지가 오래됐어.
아니, 뭐 성인 웹툰 안 나와요?
아니 뭐 처제의 유혹 이런 거 안 나와요?
아니, 성인이 아,
성인 웹툰은 저희가 다루지 않습니다.
그런 웹툰이 어딨어?
아, 소설인데 뭐 어때?
네?
소설인데 뭐 어때?
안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보여 주세요. 아, 이것도 뭐 히트 시켰죠.
키.
키. 아, 이것도 뭐 히트 시켰죠.
키.
키.
남자의 첫 가출.
오.
나래.
실패.
나래.
나래.
남자 주인공의 첫날 밤을 가져갔다.
가운데 정답.
어, 맞는데?
가운데 정답.
첫날 밤.
나 이거 봤거든.
가운데 정답. 정답.
저기 다시 한 번 더 당신의 첫날 밤을 가져도 될까요?
가져가다.
보현.
보현 몰라요? 보현 몰라요?
남편의 첫날
남편 실패.
결혼은 남주. 남주.
자, 태연.
태연, 태연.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간 여자.
95%.
남주의 첫날 밤을.
유나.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가 버렸다.
가져. 다시 한번. 자, 들어볼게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천천히 시작.
왜 제 작품들을 그렇게 못 맞추는지. 와, 이렇게 되는군요.
<laughs> 자, 침착하게. 지금 옆에 눈빛 보세요. 우리 남성팀 눈빛 봐요. 남성팀 5명 눈빛 봐요. 자, 남성팀 5명입니다. 자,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아까 얘기한 거랑 지금 얘기한 거랑 달라요. 다시 한번 묻습니다. 하나, 둘, 셋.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가 버렸다.
실패! 키, 키, 키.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아, 유나 씨 왔다 갔다 어떻게 된 거예요? 신동엽 씨가?
예.
아,
아까랑 다르게 했다.
아, 키가 가져갑니다.
가져버렸다.
그렇습니다. 키가
서현 씨 드라마 아니야?
맞아, 서현이 드라마.
가져갑니다. 그래. 자, 남주의 가져버렸답니다.
맞아. 서현이 드라마. 또 틀렸어.
저기 서현 씨가
이렇게 되는 거 이해했어 이제.
언니들 서현 씨가 출연하고 있는 작품.
미안해 서연아.
아, 아까 오프닝에 태연 언니한테 한 말 조금 취소할게요.
그러니까요, 유나 씨. 아까 오프닝에 태연한테 엄청 뭐라 그랬는데 지금 본인이 아, 그렇죠.
한 글자 정도는 틀릴 수 있어요.
그렇죠. 킹마우스, 킹마우스.
킹마우스라는 드라마를 쓰고 와가지고 제가 마우스만 알면 됐죠.
빠른 쥐.
자, 다음 문제입니다.
빠른 쥐래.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여기도 봐주세요.
보여주세요.
제발.
쌉천.
야,
쌉천.
야,
쌉천.
동현.
동현.
쌉 1,000원.
뭐라고요?
쌉 1,000원.
실패.
나래.
나래.
쌉니다 천미마트.
아 맞다. 아 맞다.
맞나 봐.
아 맞아.
맞는 것 같아.
들어봤어요 이거.
들어봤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맞아.
하나 천천히. 오, 시작.
쌉니다 천.
실패. 태연. 태연.
쌉니다 천냥마트?
실패.
동현.
동현.
잠깐만. 쌉니다.
잠깐만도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간 거예요 지금. 실패.
피오.
표.
쌉니다. 천리마트.
실패. 지금 피오가 얘기한 건 다 들어갑니다. 거기에 한 글자만 추가.
한 글자? 추가요? 넉살!
피오.
넉살 빨랐어요.
넉살!
넉살.
쌉니다요!
실패.
피오.
피오.
쌉니다. 천리마트.
실패.
맨 뒤로 가?
글자가 반복되는 게 하나 있어요. 반복이 있어요.
유나!
유나.
쌉쌉니다 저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쌉쌉니다 저는.
그렇지, 그렇지.
쌉쌉니다.
그렇지.
쌉쌉니다.
그렇지.
쌉쌉니다. 쌉쌉니다.
쌉쌉니다.
자, 유나 씨는 이따가 요거 초콜릿 하나 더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재밌었어.
네.
자, 웃음 점수 하나 들어갑니다. 유나 쌉쌉니다.
아니 엄청 싼 거잖아.
피오.
피오.
쌉니다. 천천리마트.
그런 느낌인데 실패.
어? 그 반복이에요?
유나.
반복이요. 유나.
쌉니다. 천리마마트. 천리마마트.
정답입니다. 유나 정답. 쌉니다. 천리마마트. 아, 유나가 해냅니다. 유나가 해냅니다. 자, 우리 유나가 해냅니다.
천리마.
자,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죠.
천리마마트.
아, 예, 하나 골라주시고 또 유나 씨는
아, 안고 싶어.
바삭하지. 그리고 속은 쫀득합니다. 아,
그래 쫀득하겠다 쫀득.
그 맛이 나죠?
네.
오, 뭐야?
너무 맛있는데?
진짜 돼지밥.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되는 게.
우유와 먹기 딱 좋아요.
우유랑 같이 먹.
돼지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오케이.
자, 두 개 남았어요.
나 돼지 갈 거야 돼지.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돼지 돼지 돼지.
아, 다 돼지 가져갔나 봐.
보여 주세요.
넉살!
노정줄.
아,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라 알아.
아, 양보
오케이, let's go. Let's go, 넉살.
양보 양보 양보.
아니, no 양보.
양보 양보.
Let's go. 지금 아직 많아요.
놓치마 정신 나갔다.
실패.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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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마 정신줄.
정답입니다.
정신 나간 네 저거.
줬잖아, 지금 양보했잖아.
아 진짜?
아니 이것도 무슨 패턴이야?
야, 연기 좋았어. 연기 좋았어. 나래야, 연기 좋았어.
이것도 무슨 패턴이야?
연기 좋았어. 나래야, 연기 좋았어.
이것도 무슨 패턴이야?
연기 좋았어. 이게 바로 안양예고입니다. 이게 안양예고예요.
마음이 힘들어.
아니, 뭐야.
안양예고 연극영화과.
일부러 하는 거 아니잖아.
자, 안양예고 연극영화과의 아, 내면 연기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아, 좋았어요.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 마음이.
연기 좋았어. 연기 좋았어.
아니 이 패턴은 뭐야?
미안. 미안.
니야? 니야? 니야?
연기 좋았어. 예. 아, 돼지적으로. 중간에 그 양보를 받아야 되는 보현 씨가 깜짝 놀라했습니다. 나래 씨 맞출 때 깜짝 놀랐어요.
저 손 들고 있었거든요. 들고 있었는데.
놓치마 정신줄.
정답입니다.
정신 나간 네 저거.
괜찮습니다.
자, 2024년도 웹소설입니다.
양보 양보.
보여주세요. 로또 출.
로또줄.
로또 출. 자, 로또 출.
가요. 가세요. 보현 씨 가세요.
로또 출이 뭐야?
로또 아닐 거고.
로또 출.
보현, 로또 맞아도 또 출근합니다.
오.
오, 먹는 거 같아.
그쪽 결입니다.
아, 진짜?
그쪽 결입니다.
피오.
표.
로또 맞아도 출근.
실패.
어? 뭐야, 정답인 줄 알았어. 세윤.
세윤.
로또 1등 돼도 출근.
아, 뒤에 좀 더 가지. 실패.
피오.
표.
로또 2등 돼도 출근?
아니.
넉살.
넉살.
저 죄송합니다.
나 괜찮아요.
정말 죄송해요.
안 괜찮아, 안 괜찮은 거다 저거.
넉살.
안 괜찮아.
로또 1등 돼도 출근합니다.
실패.
어?
태연!
태연.
로또 1등도 출근합니다. 1등도 출근합니다.
정답입니다. 태연이 해냅니다. 태연이 해냅니다. 정답입니다. 태연이 해냅니다. 태연이 해냅니다. 자, 이래서 소녀시대 두 멤버가 모두 앉게 됩니다. 로또 1등도 출근합니다. 요즘에는 로또 1등도 출근해야죠. 예. 자, 이렇게 되면 돼지반은 솔드 아웃 됩니다. 자,
보현 씨 혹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돼지.
저는 돼지 안 먹어요.
고피고. 자, 만약에 탱구를 1등으로 뽑아줬으면 아마 남겼을 텐데, 예, 지금 소녀시대 2등으로 뽑았기 때문에 자, 탱구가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보여 주세요.
실수했어 제작진.
나 홀래.
넉살!
아, 이거.
넉살.
뭐야 이게?
아, 이거 너무 아는데.
아, 이거
3, 2, 1.
나 혼자만 level up.
정답. 아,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많아?
죄송합니다. 그거
아, 넉살 빨리 앉았어야 돼. 아니야.
세윤이 형 거 제가 할게요.
아니야.
아니, 세윤이 형 거 내가 할게.
얘기가 돼.
아니, 내가 할게 그냥.
아니, 그러니까 얘기가 돼 있어.
내가 할게.
아니 형 거기서 원하지 않는데.
아니, 내가 한다니까 그냥.
아니, 이따가.
나도 잘할 수 있어.
오케이. 자, 이따가, 이따가.
거기서 원하지 않는데.
아니, 이따가.
나도 잘할 수 있어.
오케이.
내 대본. 내 대본. 내 대본. 내 대본. 아니, 내 대본 어디 갔어?
아, 세윤이 형 못 맞출 것 같아 진짜.
먹어도 혈당이 아니. <laughs> 아, 이 대사는 근데 세윤이 형 대사야. 아, 내가 할 수가 없는.
저기요.
아직 여유롭잖아.
여러분 지킬 건 지킵시다.
오케이.
예. 자, 다음 들어갑니다. 보여 주세요. 네스급.
빨리 아무거나 해봐.
네스급.
내스급?
네.
동현, 내 스타일 급해. 급행열차?
내 스타일 급행열차.
아, 모르겠어요. 몇 프로예요?
무슨 방송이야?
그게 무슨 스타일인데?
무슨 말이에요?
내 스타일.
실패.
뭐 몇 프로도 없어요?
내 스타일.
내
내래.
중고 명품 살 때 이 단어를 많이 봅니다. 무슨 급?
오케이. 그 뭐지?
단계별로 있죠, 급이.
예.
피오.
제일 높은 게 뭐야?
내 S급.
S급?
실패.
동현. 내 시계 S급?
내 시계 S급.
자랑하는 거야 뭐야?
아니 그건 가짜 얘기할 때.
이 웹툰의 내용은요. 주인공이 동생들을 양육하는 내용입니다.
아!
양육합니다.
동현! 동현!
동현이에요. 동엽이 아니라. 동현.
동현. 내 육아 S급.
육아가 어떤 걸 하는 거예요?
세윤! 예?
아이고 내 새끼들.
아이고 내 새끼들.
아, 동현!
동현.
내가 키우는 S급?
뭐 이
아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먼저 했잖아요. 내 새끼들 했잖아요.
뭐 UFC 선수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뭐, 내가 육아를.
피오.
피오.
내가 키운 S급들? 내가 키운 S급들?
정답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다 얘기했어요. 다 얘기했어요, 여러분.
어렵다, 어려워.
아, 문세윤 씨 어떻게 문세윤?
자, 세윤이 형.
이런 게 있어?
자, 이거 사고 나요, 진짜. 사고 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문세윤, 보현, 그리고 김동현 사실상 결승전 갑니다. 쉬운 걸로 가요, 좀 어려운 걸로 가요?
저한테는 쉽고 남한테 어려운 걸로 좀.
보현 씨한테 물어봤어요. 보현 씨.
아, 그래, 죄송합니다.
저 손님이 있는데 보현 씨. 네, 보현 씨.
근데 한 명만 못 드시는 거잖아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아무거나.
네?
그러면 여기서 누구는 이길 것 같습니까?
동현이 형.
야, 같은.
김동현은 무조건 이길 수 있다. 김동현은 이길 수 있다. 자, 갑니다.
운동 쪽에서는 그래도.
운동 쪽에서는
갑니다.
제가 그래도
형이 나가면 큰일 나.
다음 문제 오픈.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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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
똑딸. 똑딸. 동현 발랐어요.
똑 닮은 딸.
정답입니다.
오!
정답입니다.
오! 어, 진짜로? 어, 진짜로? 와! 오! 야!
자, 보현 어떻게? 문세윤 어떻게? 보현 어떻게? 문세윤 어떻게?
나 그냥 던진 건데.
야, 나오세요. 저기요.
미안하다.
김동현 씨. 김동현 씨는 항상 그렇게 맞춰요.
뭐야?
맞추고 나서 본인이 놀래.
아니 형 어떡할 거야 PPL.
애기 것도 하나.
몇 개 줘요?
애기 것도 더 이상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집에 또 똑 닮은 딸이 있잖아요.
네.
너무나 이쁜 우리 또 사랑하는 딸이 있죠. 예.
와.
자 이렇게 되면 이제 2명 남았습니다. 2명 남았습니다.
완전 어려운 거.
김동현이 앉으면서 이상해졌습니다. 분위기가. 다음 문제입니다. 아, 지금 막 땀을 흘리고 있어요. 자, 이러면은 지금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 결승전 보여 주세요. 어발칠.
세윤.
세윤.
어디다 대고 발길 칠이야? 어디다 대고 발길 칠이야?
두 개 줄게요.
오케이.
재밌었어요. 어디다 대고 발길 칠이야. 자, 없습니까 보현?
어깨부터 발까지
오!
70cm. 70cm.
어깨부터 발까지 70cm 박나래 성공. 드라마로 됐죠. 2019년에 드라마가 됐습니다.
몇 년도요?
2019년에 드라마가 됐고요. 김혜윤, 로운, 이재욱 씨가 함께 했는데요.
되게 유명한.
이재욱 씨가 함께 했는데 요게 살짝 제목이 살짝 바뀌었어요.
하루라고 불러도 될까?
세윤, 어쩌다 발견한 칠뜨기.
80% 정답. 80% 정답. 하나, 7, 7만 맞춰요. 7, 7, 보현, 7. 어쩌다, 어쩌다 발견한.
어쩌다 발견한. 칠가이 칠가이.
7.
칠가이? 칠가이라고?
칠가이가 뭐예요?
실패. 어쩌다 발견한 칠가이 실패.
오케이. 야, 왠지 친구 이름 같아. 어쩌다 발견한 진짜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뭐, 79?
실패.
오케이. 자,
보현?
보현.
어쩌다 발견한 7일? 아니구나. 아.
실패.
아니구나. 아.
실패.
왔다.
오케이, 왔다.
왔다요.
왔다, 왔다.
왔다요. 왔다요.
왔어. 가야 돼.
7일이 땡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다 여유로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 어, 진짜로? 와! 뭐야? 야!
자, 보현.
왔다요.
왔다요. 왔다요.
왔어. 가야 돼.
7일이 땡이잖아.
어.
그러면 어쩌다 발견한
칠순.
7.
칠순.
칠순 70?
칠순.
칠순. 7 칠삭동이.
연.
실패.
아! 보현. 보현.
보현.
보현.
어쩌다 발견한. 어쩌다 발견한 7월.
정답입니다.
아, 형 어떡해. 이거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커피 가져 우유 받아가시고요. 예.
만남. 아, 진짜.
자.